11월 7일까지 할인받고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프로모션 코드와 결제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프로모션 코드는 모든 상품에 해당하며 $39 이상 할인 받으실 수 있고 최대 $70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결제 할인 정보입니다. 카드 할인부터 페이 할인까지 다양하게 할인 받으실 수 있는데요. 직구 상품에만 적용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내 발송 제품에만 사용할 수 있는 KB국민카드와 삼성카드 제품과 11월 1일부터 11월 18일까지 진행되는 100원 래플 이벤트도 있으니 영상 아래 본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영상 아래 본문 링크를 통해 상품 페이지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보통의 고속 충전기보다 2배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Qi2 기능을 지원하는 제품이에요. 휴대폰과 이어폰을 무선 충전할 수 있으며 C단자 탑재의 워치 충전도 활용할 수 있어요. 다양한 옵션 중 선택할 수 있는데요. MFI 인증받은 워치 충전기도 함께 구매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 중인 커피 캡슐이 호환되는 제품이에요. 220V 어댑터와 차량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시거잭과 노트북이나 보조 배터리를 이용할 수 있는 USB 전원선까지 제공되는데요. 때문에 휴대하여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어요. 제공하는 케이스에 원하는 원두의 가루를 8g까지 넣어 추출도 가능합니다. 찬물 또는 온수 넣어서 사용할 수 있고 양 조절도 가능합니다. 거치대가 있어 사용하기 편하고 보관 가방이 제공돼 휴대하기 더욱 좋은 제품입니다. 100W 개폐식 케이블이 내장된 4in1 충전기입니다. USB 단자 1개와 10포트 2개 지원하며 82cm 개폐식 케이블을 탑재한 제품이에요. 약 7cm의 큐브 형태로 아담해서 데스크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 사용하기 좋아요. 단일 포트로 최대 100W 지원하며 4가지 모두 동시에 충전할 경우도 최대 60W 지원합니다. 전원 버튼 별도 탑재한 제품입니다. 초강력 미니 에어건입니다. 비슷한 가격대 에어건 중 바람세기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에요. 한 손에 들어오는 크기로 휴대하기도 좋은 사이즈인데요. 차량 내부 청소나 세차 후 창틀에 남은 잔여 물기 제거하기에도 좋은 강력한 바람 보여줍니다. 4단계 강약 조절 가능하고 하단에 LED 탑재하여 조명으로 사용 가능하며 SOS 조명도 사용 가능하고 Type-C 단자로 충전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사용 중인 카멜 마운트 제품인데요. 최대 57인치 27kg까지 사용할 수 있는 초고중량 거치대입니다. 위아래 높낮이 최대 약 65cm 정도 조절 가능하며 앞뒤 약 58cm까지 조절할 수 있는데요. 상하 좌우 틸트 조절도 가능합니다. 피봇 각도 180도 가능해 세로 모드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탠드 거치대를 arm 거치대로 변경하게 되면 굉장히 깔끔하고 매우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어요. 최대 27kg 57인치까지 거치할 수 있는 카멜 마운트 거치대입니다.
초경량 에어매트입니다. 국내 후기 많아 참고하기 좋아요. 접었을 경우 30cm가 안되는 크기로 부피가 굉장히 작아 휴대하기 좋아요. 쉽게 찢어지지 않는 재질과 550g으로 굉장히 가볍고요. 베개가 일체형이라 미끄러짐이 없어 더 편한 제품이에요. 에어펌프가 없어도 입으로도 공기를 주입할 수 있어요. 6가지 컬러 중 선택할 수 있고 190cm 길이로 아이나 성인 누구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수리 패치 2장 포함된 제품입니다. 노트북 2개를 동시에 충전해도 고속 충전이 가능한 200W 충전기입니다. 국내 발송인 만큼 KC 인증을 받아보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USB-C 포트 3개와 USB-A 포트 2개, 총 5개의 포트로 최대 200W 지원하며 디스플레이 통해 충전 상태 확인할 수 있어요. 휴대폰이나 태블릿, 노트북뿐만 아니라 맥북 프로까지도 최대 출력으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2개의 포트를 사용해도 100W를 지원하며 5가지 모두 동시에 사용할 경우도 100W 지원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베이스어스 차량용 160W PD 3.0 USB 시거잭입니다. 최대 160W 지원하는 제품으로 USB 단자 1개와 C단자 2개 탑재한 제품이에요. 3개 동시 충전해도 웬만한 전자기기 모두 고속 충전 가능하며 100W, 30W, 30W 지원하고 PD 충전 가능한 C단자를 통해 노트북 같은 고출력 제품도 충전할 수 있는 베이스어스 160W 시거잭입니다. 스마트 터치 장갑입니다. 장갑을 끼고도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 스마트 터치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미끄럼 방지 실리콘이 있어 그립력도 괜찮은 제품인데요. 부드럽고 따뜻한 소재이지만 고밀도 원단을 사용해 방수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장갑을 끼고도 휴대폰이나 터치스크린을 사용할 수 있어 낚시나 캠핑, 자전거나 야외 활동할 때 더욱 사용하기 좋은 장갑입니다. 블랙과 그레이 중 선택할 수 있고 세 가지 사이즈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샤오미 원격 제어 LED 조명입니다. 무선 컨트롤러가 있어 모니터까지 손을 뻗지 않고도 앉아서 조명을 조절할 수 있어 너무 편한 제품이에요. 거치 형식의 제품인데요. 무게추가 있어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자력이 있어 갖다 대기만 하면 바로 달라붙어 각도 조절이나 탈 부착이 굉장히 편한 제품이에요. 개인적으로 밝기 조절과 원격으로 조절하는 편리함이 너무 만족스러워 지인 3명에게 선물한 제품이기도 해요. 블랙과 1S 제품 중 선택할 수 있고 두 제품 모두 컨트롤러가 포함된 제품이며 성능 차이와 금액 차이 크지 않아 선택에 따라 구매하시면 됩니다. 카메라 달린 자동 급여기입니다. 국내 카메라 달린 급식기 가격이 상당한데요. 같은 기능을 가진 제품을 알리에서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어요.
카메라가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을 통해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한데요. 실시간 음성 출력도 가능한 제품이에요. 사진이나 동영상 기능도 지원합니다. 3리터 대용량으로 보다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정전이 되어도 멈추지 않고 배터리를 통해 지속적인 급여도 가능합니다. 실시간 음성 출력뿐만 아니라 음성 녹음 기능도 있어 자동급여와 함께 자동으로 음성 출력도 가능해요. 실리콘 블레이드로 사료가 막힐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초경량 접이식 침대입니다. 한국인 후기만 1000건이 넘어 참고하기 좋은데요. 한 개 더 구매하고 싶을 정도로 가성비 만족도 높은 제품입니다. 보통 야전 침대 5kg 이상 하잖아요. 해당 제품은 전체적으로 고강도 알루미늄 재질로 약 2kg 정도밖에 하지 않아 매우 가벼운 편이에요. 전체 길이 190cm이며 접었을 경우 53cm 정도로 수납이 편리해 휴대하기도 좋은데요. 파우치도 제공됩니다. 베이지와 카키 블랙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